개그맨의 시초 전유성의 개그 스타일 레벨 1.
청도로 이사한 지 한 4년 됐어요. 여기서 뭔가 문화 행사를 하나 했으면 좋겠다. 청도가 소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또 다른 동물이 없을까 생각을 했더니 개가 있어요. 그래서 개나 소나 콘서트 이렇게 이름 지었어요.
고현정이가 미스코리아 출신 정말 맞니?
네.
근데 넌 왜 미스코리아 출신이 아니냐? 첫째, 미스터 코리아에 나가려고. 둘째, 자격 미달. 셋째, 미스가 아니니까.
지하철에서 얼마 전까지만 해도 표 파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시민들의 편으로 표 사는 곳 이렇게 바뀌어서 아주 괜찮은 아이디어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차 세울 공간이 없기 때문에 차 세울 때를 지키고 의자를 갖다 놓고 주차금지, 주차금지. 어떤 사람은 그 자리에다 주차금지라고 써놓지 않고 헌차 버리는 곳. 근데 아무도 안 세우더라고요. 3년 동안 아무도 안 세웠는데 정말 누가 헌차 한번 버리고 갔답니다. 주차금지 써놓는 것보다 헌차 버리는 곳이라고 써놓은 아이디어가 훨씬 낫지 않습니까? 뭔가 하나를 보면 저걸 어떻게 바꾸면 사람들이 즐거울까를 생각하면서 사는 생활, 즐거운 생활입니다.